제가 받은 목회 수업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10년간 이민교회에서 사역을 했습니다. 이민자들의 치열한 삶을 보면서 성도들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고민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. 아울러서 풀러신학교에서 학업을 병행하면서 저는 김세윤 교수님을 도와서 목회학 박사연구원에서 부원장으로 행정일을 총괄했습니다. 이런 일들 통해서 다양한 목사님도 만날 수 있었고 다양한 신학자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그러한 경험이 저에게 창의적인 목회 철학을 세울 수 있는 자양분이 됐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모든 경험이 총 집약될 수 있었던 것은 지난 7년간 분당 예수소망교회에서 수석교구 목사로 일한 경험이었습니다. 경건한 예배를 어떻게 이룰 것인지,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부흥을 어떻게 이룰 것인지 곽요셉 목사님과 함께 처절하리만큼 고민했고 또 대안을 모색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어떻게 세워져야 되는지 분명한 대안을 찾게 되었습니다. 그러한 근거를 토대로 송도예수소망교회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우고자 저는 노력할 것입니다. 이 일에 여러분을 초대하고 또 이 일에 저는 최선을 다하여 무릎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